2018년 부활주일 맞이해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이렇게 4대가 같이 섬기는 분들이 그 가정에서 하나님 앞에 성경을 봉독해서 올리고, 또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또 주기도문을 이렇게 외우고 또 하나님 앞에 봉독해 올립니다. 이 모든 모습들이 정말 아름다운 신앙의 명문가를 이뤄가는 데 있어서 첫걸음이 되는 것을 믿습니다. 이제 우리 유치부 선생님들 정말 수고하셨고요. 또 우리 이 아이들이 이제 자라나서 저희 교회에 정말 기둥들이 될 것이고, 또 나라와 사회의 기둥들이 될 것이고, 또 우리 가문을 아름다운 신앙의 명문가로 이루어가는 정말 귀한 기둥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어른들은요, 이 아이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또 우리 성도님들, 우리 아이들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갈라디아서 말씀 가지고 부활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님을 보았던 제자들은 낙심했습니다. 그리고 절망에 빠졌습니다. 미래에 대한 소망을 잃어버린 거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제 로마의 압제에서 자기들을 구원해 주실 메시아다라고 그들은 생각했었는데, 그 메시아라고 생각했던 예수님이 갑자기 죄인으로 잡혀가서 십자가에 달려 죽어버렸습니다. 그리고서 그 제자들은 두려움에 떨고 있었으며 한 곳에 모여서 문을 닫고 잠그고 있었습니다. 요한복음을 보니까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 두려워하여 모든 곳에 문들을 닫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볼 때 어떻게 보면 제자들이 지금 살아있지만 살아있지 못한 모습이죠. 살아있지만 죽은 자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때 그들에게 부활하신 주님이 오셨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오셔서 이제 제자들을 이제 맞이하시는 거죠. 자기들을 따르던 예수님이 정말 초자연적인 기적을 일으키셔서 로마의 압제로부터 자기들을 이렇게 해방시켜 주시고, 그리고 제자들은 뭔가 한자리 하려고 했었는데 그때 예수님이 돌아가신 것을 보고 그 제자들은 너무나 절망에 빠져 있었는데, 그 절망에 빠져 있던 죽은 것만 같았던 그 예수님의, 아니, 제자들의 그 모습을 이제는 예수님을 만나면서 제자들이 다시 살은 거죠. 예수님만 부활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도 사실은 부활한 것입니다. 제자들의 부활이란 정말로 죽었다가 살아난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죽은 거와 다름없는 삶을 살다가 이제는 그들의 삶이 예수님을 만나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살아있는 삶으로 다시 돌아온 것을 이야기합니다. 삶이 바뀐 거죠. 삶이 변한 겁니다. 완전히 바뀐 것이죠. 이제는 생명의 삶으로 변화된 거죠.
제자들의 삶을 그렇게 변화시킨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부활하신 주님이었어요. 이제 그 부활의 주님 우리가 만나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사신 주님을 만났을 때 죽은 것만 같았던 그 제자들이 다시 사는 그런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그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만 살리는 것이 아니에요. 제자들에게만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주님이 새 힘을 주시고 그들을 다시 살리는 것이 아니라 2018년 부활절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이제 예수님이 우리들을 만나 주셔서 이제 우리를 다시 살게 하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자들을 만나 주셨던 그 주님이 바로 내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오늘도 살아계셔서 나에게 생명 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살아계셔서 나를 다시 회복시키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살아계셔서 나를 다시 세워주시는 우리 주님, 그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우리 기지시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절망과 고통 속에 빠져있는 죽은 삶이 아니라 생명의 예수님이 주인된 꿈과 소망이 이루어지는 그러한 생명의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가 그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때부터 이제 우리의 삶이 바뀝니다. 그 예수님을 만나면 이제 우리의 삶이 바뀌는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이제 우리는 부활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부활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우리 기지시교회 모든 성도들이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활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신앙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가져야 될 신앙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행동하는 신앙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은요, 우리가 종교인으로 머물러 있기를 원치 않으세요. 그냥 나 종교란에다가 기독교라고 쓰는, 그냥 아무런 삶의 변화 없이 그저 종교란에다가 기독교라고 쓰는 그런 종교인의 삶을 주님은 원하지 않으세요. 오늘 본문을 봅니다. 일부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책망으로 시작을 하는데요. 이 책망의 시작이 어디서부터 왔는가 하면 바로 행함이 없는 베드로의 모습에서부터 사도 바울이 책망하는 것을 시작합니다. 행동하지 않는, 행함이 없는 이름뿐인 신앙인이었기 때문에, 신앙인답게 살지 못했기 때문에 그것을 책망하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사랑하는 기지시교회 성도 여러분, 이 책망이 오직 베드로를 향한 책망이었을까요? 이 책망이 그 당시 행함이 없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초대교회 성도들을 향한 책망일 뿐일까요?
행함이 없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책망인 것을 우리가 봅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요, 우리가 교회 다닌다고 하면서요, 우리가 신앙인이라고 하면서요, 내 삶이 하나도 바뀌지 않았다면, 우리의 삶이 전혀 바뀌지 않고 그냥 그렇게 그대로의 삶을 우리가 살았다면, 이 책망은 베드로를 향한 책망이 아니고요. 이 책망은 그 당시 초대교회 교인들을 향한 책망이 아니고요. 이 책망은요, 지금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책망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제 우리는요, 그렇기 때문에 행동하는 신앙인이 되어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곧 죽은 것이라고 야고보서에서 이야기합니다. 행동하지 않는 신앙인은 아직도 부활의 신앙이 없는 거예요. 아직 그 부활의 주님을 만나지 못한 거예요. 2018년 부활주일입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clears throat> 여러분들의 삶이 바뀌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부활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신앙은 율법적인 행위가 아닙니다. 바로 믿음의 행위가 있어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부활의 신앙, 행동하는 신앙이라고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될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무엇인가 하면 바로 유대인들에 대한 문제예요. 유대인들은 정말로 행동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의 분명히 움직임이 있었고 행위가 있는 사람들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그 유대인들을 책망하십니다. 왜요? 왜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을 책망하셨을까요? 그들이 행위가 있었지만 그 행위는 신앙적인 행위가 아니라 율법적인 행위였기 때문이에요. 율법의 행위와 믿음의 행위를요, 오늘 본문에서는 구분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지 않고도 우리가 신앙생활 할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이라는 거 말이죠. 정말 그냥 교회 다니는 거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나 집사야 라고 말하는 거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종교란에다가 기독교라고 쓰는 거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정말로 주님과 동행하는 신앙을 가지고 담대히 행동하는 믿음의 행위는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났을 때, 할렐루야, 부활의 그 주님을 만났을 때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부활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사망 권세 이기신 부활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우리가 이제 더 이상 걱정하지 마시고요, 믿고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 부탁을 드립니다. 믿음의 행동이 내 삶에 나타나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유, 목사님, 그런데요, 너무 힘들어요. 목사님, 지금이요 너무 힘들어요. 지금 목사님, 제가 병 때문에 얼마나 아파하는지 아시잖아요. 목사님, 제가 돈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는 거 아시잖아요. 목사님, 지금 우리 자녀들 때문에, 애들 때문에 얼마나 힘들어하는 거 아시잖아요. 여러분, 돈이 중요합니다. 육신의 질병도 중요합니다. 또 자녀들의 문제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런데요, 죽는 것보다 더 할까요? 죽는 것보다 그게 더 할 수 있을까요? 안 그렇습니다. 사망 권세를 이기신, 할렐루야, 사망 권세를 이기신 주님의 능력이 이제 우리와 함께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사망 권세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에 우리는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부활의 생명을 살아가는 신앙은 과거를 돌아보지 않으려고 하는 미래지향적인 삶을 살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람을 둘로 나눈다면 하나는 과거만 바라보며 껄껄하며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한 사람은 미래를 바라보고 이제 꿈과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으로 나눌 수 있을 겁니다. 부활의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요, 과거만 바라보며 어떻게 할 껄껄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부활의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요, 미래지향적인 삶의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죄와 허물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그 죽은 과거로 돌아가서는 안 되겠습니다. 돌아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돌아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정말 진정한 자유를 주기 위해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요, 주님께서요 얼마나 애쓰셨는지 아십니까? 얼마나 힘드셨는지 아십니까? 얼마나 어려우셨는지 아십니까? 바로 주님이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죽으면서까지 우리에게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그 엄청난 그 능력을 주셨어요. 이제 그 부활의 능력이 내 안에 있습니다. 부활의 능력이 내 안에 있습니다. 부활의 능력이 내 안에 있기에 이제 우리는요, 더 이상 뒤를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앞을 바라보고, 할렐루야, 꿈과 소망을 가지고 나의 꿈을 이루어가는 우리 기지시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018년 부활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부활주일은 과거를 청산하고 다시는 과거로 돌아가지 않기로 결심하는 날이 바로 부활주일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지난날 어떠한 삶을 살았던지 간에요, 지난날 나의 삶이 어땠든지 간에, 지난날 나의 모습이 어떠했든지 간에, 이제 부활의 주님, 그 주님 만났기 때문에 이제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되고, 할렐루야, 이제 새로운 꿈과 소망을 가지고 앞을 향해 나아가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가 더 이상 과거에만 얽매여 살 수 없습니다. 과거에 얽매여서 낙심하고 주저앉아 있을 수 없습니다. 죽음의 상징이라고 하는 무덤이 이제는 부활의 능력으로 빈 무덤이 되었어요. 생명의 승리의 상징인 빈 무덤이 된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이제 우리 기지시교회 모든 성도들이 진정한 부활신앙을 가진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 부탁을 드립니다. 지금까지는 억압과 고통 속에 눌려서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았다 할지라도 이제는 부활의 주님을 만난 부활의 기쁨이 함께한 진정한 부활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기지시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부활의 주님,